안녕하십니까. 칠십구 기 인사조 발표를 맡은 조재준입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맡은 Nexacro 인사 프로젝트에 관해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인사 업무에 대한 간략한 소개 이후 이번 프로젝트에서 저희가 사용한 Agile 방법론 및 프로젝트 설계 과정, 프로젝트의 기본 구조에 대한 설명 및 시연, 사용된 기술들에 대한 코드 및 로직 설명, 이어서 간단한 질의응답 시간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 업무에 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인사 업무는 사원 등록, 인사 발령, 인사 고과, 근무 태도 관리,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 급여 계산 및 지급 등을 총괄하는 업무입니다. 어느 단체를 가든 인사와 관련된 업무는 누구나 체험해 볼 기회가 많이 생깁니다. 그만큼 인사 업무는 중요도가 높지만 이해가 어렵지 않은 업무 사항들이라 개인적으로 이번 프로젝트 제작이 에스아이 업계 희망자로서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번 프로젝트를 구현할 방법으로 Agile 방법론을 채택하였습니다. Agile 방법론이란 일정한 주기를 가지고 빠르게 제품을 출시하여 고객의 요구사항, 변화된 환경에 맞게 요구를 더하고 수정해 나가는 탄력적인 방법론을 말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대조되는 방법론과 비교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대조되는 방법론으로 waterfall 방법론이 있는데, waterfall 방법론이란 요구사항 분석 및 정의, 디자인, 개발, 테스트, 배포 등의 순차적인 과정대로 스프린트가 진행되는 방법론을 말합니다. Waterfall 방법론은 프로젝트의 규모가 거대하고 업무의 특징이 명확해 변화가 잘 일어나지 않는 프로젝트에 유용합니다. 다음은 waterfall 방법론에 어울리는 프로젝트들의 예시입니다. 이런 프로젝트들은 사소한 변화에도 큰 문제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변화에 굉장히 엄격해야 해서 waterfall 방법론을 사용하기 좋습니다. 이와 다르게 Agile 방법론은 빠른 주기의 테스트, 실행, 수정이 반복되기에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 가능하며 클라이언트의 요구사항 수용에 빠른 이점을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Agile 방법론과 잘 어울리는 프로젝트의 예시로는 다음과 같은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이런 프로젝트들의 공통점은 빠른 변화에 대한 피드백이 중요한 프로젝트들이라는 점입니다. Agile은 이런 프로젝트를 실행할 때 장점이 부각되는 방법론입니다. 다음 표는 두 방법론에 대해 간략히 정리한 표입니다. 시간 나실 때 참조해서 보시면 좋을 자료 같아 첨부하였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Agile 방법론을 Jira 소프트웨어를 통해 기획 및 실행하였습니다. Jira 소프트웨어란 개발 및 프로젝트 관리를 위한 도구로서 여러 방법론과도 잘 맞지만 특히 Agile과 잘 맞는 도구로 설계되었습니다. Jira 개발사인 아틀라시안은 Jira와 연동이 가능한 Confluence 기능을 제공하여 팀원 간의 상시 회의 내역을 기록하게끔 지원하며 이로 인해 빠른 피드백을 개발 과정에서 반영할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과 backlog 메뉴를 통해 sprint 설계 상황과 각 sprint별 진척 상황이 관리 가능하여 수시로 진행 상황을 살피고 피드백을 반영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얼핏 타임라인 화면만 보시면 waterfall 방법론과 비슷해 보이실 수 있으나 오히려 그 부분이 waterfall 같은 다른 방법론도 Jira 소프트웨어가 소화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또한 앞서 보신 것처럼 Agile에서 가장 중요한 빠른 피드백과 빠른 개선 역시 타임라인 페이지 내에서 언제든 수정이 가능하고 각 sprint 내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체크 및 계획 재수립 역시 쉽게 만들어주는 Scrum board 기능도 제공하는 등 여러 면에서 Agile 방법론에도 전혀 손색 없이 잘 어울리는 소프트웨어라 볼 수 있습니다. 방법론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고 이어서 인사 업무 설계에 해당하는 데이터 모델링과 use case 모델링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인사를 크게 여덟 개 서비스로 나누어 use case 모델링을 작성하였습니다. 우선 각 서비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발표에선 이 서비스들 중 대부분의 서비스와 연결이 되는 인사 업무의 중심인 근태 관리 서비스 위주로 시연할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유엠엘에서 각 서비스로 구분 지었으며 클라이언트의 요구사항에 맞춰 해당 담당자가 요구하는 업무들을 알맞게 배치하여 구현할 때 참고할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데이터 모델링입니다. 인사 업무는 대부분의 로직이 사원과 연결되기에 사원에 집중되어 있는 모델링이 형성됩니다. 보통 이렇게 집중 연결의 대상이 되는 테이블은 관계도를 설정하지 않는 예외 규칙이 있으나 사원 테이블의 경우는 업무 특성상 핵심이 되는 테이블이기에 굳이 관계도를 생략하지 않았습니다. 시간 관계상 모든 테이블을 설명할 수 없어 이 중 핵심이 되는 근태 서비스 부분의 구조만 좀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원의 근무 태도를 기반으로 여러 가지가 결정되는 업무 특성상 근태의 구조는 고과 발령, 급여 등 여러 서비스에 영향을 미칩니다.
사원은 자신의 근무 상황을 등록할 수 있으며 등록된 근무 상황은 매니저에 의해 취합되어 일근태 관리 테이블에서 관리됩니다. 매니저는 취합된 일근태 데이터들을 다시 취합하여 월근태 테이블에 등록 및 관리하게 되며 이 근태 자료를 여러 서비스 담당자들이 자신이 맡은 서비스에서 반영하게 됩니다. 프로젝트 구조 및 구현 내용입니다. 프로젝트는 Front는 Nexacro Studio로 구현한 Nexacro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였으며 Backend는 Spring Framework를 기반으로 제작하였습니다. Nexacro는 자바스크립트를 기반으로 작성되며 transaction 함수를 이용해 에이피아이를 호출하여 backend와 연결하게 됩니다. 데이터베이스는 Oracle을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front입니다. Nexacro는 구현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어플리케이션이었습니다. 보통의 화면은 에이치티엠엘 코드로 구성하게 되는데 Nexacro는 스튜디오에서 각 component를 호출하여 배치해 주기만 하면 자동으로 에이치티엠엘 코드가 작성되어 화면이 생성되게 됩니다. 이런 원리로 에이치티엠엘 코드에 대한 학습 요구량 및 구현 난이도가 매우 낮아지게 됩니다. 각 component에 스크립트 함수 호출 이벤트를 설정해 데이터를 binding 할 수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transaction 함수로 backend의 유알엘을 dataset과 함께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작동 원리입니다. 먼저 사원이 회사에 출입 정보를 등록합니다. 최초 회사 입장 시엔 출근, 최초 회사 퇴장 시엔 퇴근, 만약 퇴근이 찍힌 날짜에 다시 회사로 입장한 기록이 있다면 앞서 찍힌 퇴근이 외출로 변경되고 재입장 기록은 귀사, 다시 퇴장 시엔 퇴근, 이와 같은 과정으로 등록되게 됩니다. 출입 정보는 출퇴근 조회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관리자는 이를 일근태 관리에서 정보를 취합합니다. 사원이 찍은 하루의 근태 데이터들은 일근태 취합 버튼을 누를 경우 일근태 관리 테이블에서 정보가 집계되게 되고 집계된 데이터를 조회하기 버튼으로 조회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날마다 집계를 하게 되면 한 달가량 데이터가 쌓이게 될 텐데요. 그때 월근태 관리에서 다시 취합을 누르면 일근태 관리 테이블의 한 달치 데이터가 월근태 관리 테이블에 집계되고 역시 조회하기 버튼을 눌러 한 달 동안의 근무 상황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집계된 월근태 데이터는 여러 서비스에서 사용하게 되는데 오늘 발표의 마지막에 보여드릴 kafka 시연에서는 사원의 급여 정보를 회계로 넘겨 처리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것이기에 급여 조회 기능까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회하고자 하는 해당 사원과 날짜를 기록하면 해당 사원의 당월 급여 정보가 조회되게 됩니다. 이 기록은 월근태 기록을 근거로 procedure에서 계산되며 보험료 정보 및 직급에 따른 급여 정보 등등을 해당 테이블에서 불러와 계산식에 포함하여 최종적으로 산출된 데이터를 상세히 화면에 표시합니다. 산출된 급여 상세 내역은 회계팀에 전달하게 되고 회계팀은 해당 산출 내역을 확인 및 심사 후 다시 심사 결과를 인사팀에 전달하게 됩니다. 이 기록이 회계팀에 전달되는 방식에 대해 설명드릴 차례인데요. 이 로직에 사용된 기술인 Kafka와 Webflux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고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Kafka입니다. Kafka를 한 줄로 요약하자면 중앙 집중형 분산 관리 시스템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선 엠에스에이가 무엇인지 먼저 아셔야 합니다. 엠에스에이란 Microservice Architecture의 줄임말로 소프트웨어의 모든 구성 요소가 한 프로젝트에 통합되어 있는 형태를 뜻합니다. Kafka는 이를 구현하기 위한 기술들 중 하나로 회계, 물류, 인사 프로젝트 간의 데이터 통신을 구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입니다. Kafka는 토픽이라는 중앙 저장소에 각 프로젝트들의 메시지를 담아두는데요. 브로커라는 개념을 이용해 토픽에 있는 메시지들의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브로커란 Kafka 서버 instance를 말하며 중개 관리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브로커가 프로듀서와 consumer 사이에 데이터 스트리밍의 저장과 전송을 토픽을 이용해 관리하게 됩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경우 인사와 물류가 프로듀서, 회계가 consumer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위해 업무 로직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사에서 회계로 전달되는 급여 산출 과정은 이미 설명드렸기에 물류에서 회계 부분을 설명하겠습니다. 물류회사가 주문을 수주하였을 경우 물류회사는 현재 보유 재고량을 살펴본 다음 재고량이 수주량에 미치지 못하는 상품을 제작해야 합니다. 이때 제작에 필요한 재료들의 구매가 이루어져야 하고 구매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물류팀은 원자재 구매 비용 견적서를 회계팀에 전달하고 회계팀은 견적서를 받아 심사 후 결과를 통보하게 됩니다. 이렇게 인사와 물류가 데이터를 송신하면 회계가 수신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프로듀서가 메시지를 발신하면 해당 토픽에 메시지가 수신되고 브로커는 이를 회계 프로젝트에 알려 자동 수신할 수 있도록 합니다. 회계는 수신한 데이터를 webflux를 이용해 처리합니다. Webflux란 Spring Framework의 일부로 비동기적 non-blocking 방식을 지원하는 웹 애플리케이션 모듈입니다. 자바 나인에서 도입된 Reactive Stream 표준을 기반으로 하기에 높은 처리량과 낮은 대기 시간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해당 시연에서는 각 프로젝트별 하나의 데이터만을 주고받기에 데이터량도 적고 대기시간 지연도 없어서 webflux의 사용 장점이 크게 드러나지 않습니다만, 실제 현업에서 사용 시 이 webflux 기술과 Kafka의 조합은 대량 데이터의 효율적 처리를 기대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회계는 수신한 데이터를 webflux를 통해 자신의 컨트롤러로 전달하고 이후 로직은 프로젝트의 원래 구조에 맞게 서비스와 Mybatis 등을 이용하여 데이터를 저장하고 front와 backend 간의 송수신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사용된 기술 중 하나 더 소개하고 싶은 기술로 Redis가 있습니다. Redis는 고성능의 <clears throat> in-memory 데이터 구조 저장소로 주로 키값 형식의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는 데 사용됩니다. 저장소를 메모리로 삼기에 조회 속도의 향상을 기대할 수 있고 메모리 저장의 단점인 휘발성 역시 디스크와 동시 저장이라는 기능을 통해 보완해내는 기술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는 캐시를 이용하는 만큼 변경이 잦은 데이터는 속도 향상의 큰 변화를 체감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변경될 때마다 하드에서 다시 불러서 메모리로 저장해야 하기 때문에 캐시를 사용할 때와 아닐 때 두 경우의 별 차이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기까지의 과정을 간단한 시연을 통해 보여드린 다음 kafka, Redis, webflux 등의 기술 관련 로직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인사에서 사원의 출퇴근 과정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사원이 출근하게 되면 출근, 퇴근하게 되면 퇴근 버튼을 누릅니다. 저는 출근 버튼을 미리 눌러 놓은 상태고 이제 퇴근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출퇴근 정보 조회에서 오늘 날짜를 조회하면 이런 식의 퇴근 정보가 방금 누른 열 시 사십구 분으로 등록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 내에 몇 번의 회사 출입이 있었냐에 따라 가장 처음과 마지막 출입이 각각 출근 퇴근이 되고요. 이 외의 출입은 외출 기사로 분류합니다.
사원의 출근 정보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고 이렇게 출퇴근 정보 조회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관리자는 이 정보들을 일근태 관리에서 취합하게 됩니다. 취합을 누른 후 조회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정보 조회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 달간의 근무 정보는 지금 당장 등록할 수 없으므로 저희가 미리 등록해둔 칠월 달의 박민욱 팀장님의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박민욱 팀장님은 칠월 모두 출근 기록을 보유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한 달간의 일근태 기록들을 월근태 관리에서 취합하기 버튼을 눌러 취합합니다. 저희는 취합 과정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취합된 기록이 있기 때문에 취합이 종료되면 조회 시에 이런 식으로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해당 근무 기록을 바탕으로 급여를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인사팀의 박민욱 사원을 선택하고 날짜를 칠월로 조정합니다. 보시다시피 급여가 정상적으로 계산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회계에 보내기 전에 먼저 물류의 원자재 데이터도 조회해 보겠습니다. 현재 제 컴퓨터에는 물류의 엠피에스 생산 계획이 입력되어 있는 상태라 바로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자로 등록을 하면 이렇게 물류에서는 데이터를 발신하고 회계에서는 수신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인사도 마찬가지로 급여 정보를 송신하면 회계에서 이런 식으로 받아 처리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데이터를 회계에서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데이터는 급여 심사 탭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확인 가능하며 물류 데이터 역시 보시는 바와 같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엠알피의 경우는 엠피에스 넘버를 선택해 해당 엠피에스에 필요한 소요량 가격이 모두 화면에 표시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회계팀에서는 각 자료에 대한 승인, 거절을 선택할 수 있으며 클릭한 버튼에 따라 로직이 처리됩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종료하고 Redis 및 Kafka의 데이터 스트리밍 송수신 구현 로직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연 파트 중 저희가 Redis를 적용한 부분은 일근태 관리 조회입니다. 일근태 데이터는 하루의 근무 데이터가 마감된 순간 더 이상 변경될 일이 없다시피 한 데이터입니다. 잦은 변경이 없는 데이터기에 캐시를 이용해 조회하기가 좋아 이곳에 적용하였습니다. Redis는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하드에도 같이 저장하기에 어디에 적용하더라도 문제될 건 없으나 속도 향상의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선 변경이 적은 데이터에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Redis와 캐시 관련 설정 코드를 Spring을 통해 주입시키고 와이엠엘 파일에서 Redis 관련 설정을 추가합니다. 그 후 화면에 보고 계신 Cacheable annotation을 이용해 Redis를 이용하고 싶은 데이터를 불러오는 서비스 파트에 적용합니다. Redis와 Cacheable annotation 모두 Spring Boot Starter 종속성에 포함되어 있기에 이런 식으로 적용하면 서로 호환이 가능합니다. 한편 데이터의 변화가 적더라도 단 한 번의 변화라도 생기게 된다면 Redis가 이를 감지하지 못할 경우 조회 데이터에 오류가 생기게 되는데요. Redis는 이러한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여러 가지 전략을 세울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소개드릴 전략은 그중 하나인 캐시 무효화 전략입니다. 지금 보시는 cache evict annotation을 데이터가 변경될 시점에 적용해 두면 변경이 있을 시엔 평소처럼 디비에서 데이터를 가져오게 되고 없을 시엔 캐시에 최초 저장된 데이터를 계속 불러옴으로써 변경에 의한 오차를 방지하고 속도 향상도 같이 기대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Redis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 직렬화 문제가 있는데 Redis 설정 코드와 적용 디티오에 직렬화 설정 관련 코드를 넣지 않으면 데이터 타입이 깨진 채로 캐시에 저장되어 작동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이 부분 유의하셔서 꼭 설정에 주의를 기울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kafka입니다. 먼저 ZooKeeper와 kafka 서버를 구동 후 토픽을 생성해야 합니다. 같은 토픽 내에 두 개의 파티션으로 분류하고 인사는 영 번 파티션, 물류는 일 번 파티션을 사용합니다. 회계에선 consumer 서비스를 만들고 각 파티션에 메시지가 전달될 경우 서비스에 있는 listener method가 브로커를 통해 전달받게 만듭니다. 이를 회계에서는 받은 데이터에 알맞은 로직을 처리하는 컨트롤러로 데이터를 전송하게 됩니다. 이후 front에서는 이 데이터들을 각 페이지에서 조회 가능하게 됩니다. Front에서 승인 여부가 확인되면 kafka는 다시 이 데이터들을 같은 원리로 송수신하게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배운 게 많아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점도 같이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MSA 방식의 프로젝트 구현이 처음이었고 신기술을 위한 Spring version up에 시간이 정말 정말 너무 많이 소요된 탓에 kafka와 webflux 기술에 대한 학습이 부족했습니다. 덕분에 단순히 프로젝트 간의 데이터 송수신만 성공시키면 된다는 생각에 급급해 조금 아쉬운 구조로 구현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현재는 회계 파트가 수신한 데이터를 자신의 디비에 저장하여 다시 관리하는 방식이라 비동기적 처리 방식의 필요성이 매우 떨어지기에 webflux의 장점이 많이 희석되어 있는 코드인데, kafka의 특성이 중앙 집중형 관리라는 점을 생각하면 회계의 디비에 데이터를 따로 저장하지 않아도 토픽 내에서 호출하고 송수신하면 지금처럼 회계 파트에서 데이터를 관리하기 위한 로직들을 모두 생략해도 되며 비동기 처리의 필요성도 증가합니다. 그리고 kafka는 이러한 비동기 처리 방식의 장점인 높은 데이터 처리량과 낮은 대기 속도를 극대화할 수 있고, 비동기 처리 방식의 단점으로 꼽히는 callback 지옥, 예측 불가능한 성능, 동시성 문제로 인한 실행 순서 추적 불가 등등을 중앙 집중형 store에서 상태 관리, 파티션 내 메시지 순서 보장 등의 기능으로 상쇄시킬 수 있기에 webflux와의 조합이 매우 좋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설계 및 이용해보고 싶은 좋은 기술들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용한 참고 문헌 자료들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종료하고 간단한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없으시면 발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